그 사람의 두 눈에서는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흉악한 빛이 번뜩였으며 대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대뜸 온몸에 소름이 오싹 끼치도록 하였고 뼈마디마저 싸늘하게 만드는 찬 기운을 느껴야만 했다. 그 노인은 해벌쭉 웃더니 오른손으로 석파천의 어깨를 툭툭 치며 입을 열었다. 이 녀석, 너는 정말 먹을 복이 많구나. 이 할아버지의 이십 년 묵은 여아홍을 다 마셔보다니. 그가 가볍게 툭툭 쳤으나 석파천은 어깨죽지 뼈마디가 마치 부서지는 듯한 통증을 느꼈다. 정당은 깜짝 놀라서 급히 손을 뻗쳐서는 노인의 팔을 붙잡고 빌었다. 할아버지, 그를 해치지 마세요. 노인은 아무렇게나 툭툭 친 것 같았으나 사실은 그의 손에 칠성의 공력이 실려 있었다. 본래 그는 한번 후려쳐서 석파천의 어깨죽지와 팔의 뼈마디를 모조리 부숴버리려고 했다. 그런데 손바닥이 석파천의 어깨죽지와 부딪히게 되었을 때 대뜸 그의 어깨죽지에서 웅후하기 이를 데 없는 내력이 솟아나는 것이 아닌가. 그 내력은 비단 그의 몸을 보호했을 뿐 아니라 그 노인의 손바닥을 위로 퉁겨나가도록 만드는 엄청난 것이었다. 노인은 만약에 즉시 내력을 더 보태지 않았더라면 손바닥은 정말 위로 퉁겨져 올랐을 것이 틀림없었으며 그렇게 되면 노인은 대뜸 창피한 꼴을 당하게 되었을 것이다. 노인은 마음속으로 놀람과 의아함을 정당 못지않게 느끼면서 다시 해벌쭉 웃으며 말했다. 하, 좋아 좋아. 이 녀석은 좋은 술을 마실 만한 자격이 있구나. 그는 자기의 손녀를 향해 다시 입을 열었다. 당아, 술 좀 따라 올려라. 이 할아버지가 그에게 한 잔 내는 것이다. 너에게 술을 훔쳤다고 탓하지 않으마. 정당은 크게 기뻐했다. 평소 그녀는 할아버지가 여느 사람들을 안중에도 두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일반 무림의 고수들도 평소 그로부터 칭찬의 말을 듣기가 매우 어려웠다. 그런데 대뜸 석파천에게는 같이 술을 마시며 대접하겠다는 아량을 베푸니 그야말로 그녀에게 있어서는 뜻밖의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녀는 석파천을 벌써부터 사랑하고 있었다. 본래 그녀는 그를 이 세상에서 다시 찾아볼 수 없는 젊은 영웅호걸이라고 인정하고 있었다. 따라서 그녀의 할아버지가 석파천을 높이 평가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녀의 할아버지는 당장에 손을 써서 석파천을 죽일 것처럼 말하지 않았던가. 그런데 어째서 얼굴을 대하는 순간 대뜸 말투가 달라지게 되었을까? 아마도 석파천이 젊고 준수하여 그녀의 할아버지마저도 넋을 빼앗기게 된 모양이라고 그녀는 생각했다. 그녀는 사실 이와 같은 생각을 자기 멋대로 한 것이었고, 석파천이 방금 커다란 재앙을 당하여 저승 문턱에 갔다가 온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 그녀의 할아버지의 태도가 갑자기 변한 것은 상대방의 내력이 놀랍다는데 그 원인이 있었다. 그는 이 꼬마 녀석이 준수하고 훤칠하다는 점을 전혀 마음에 두지 않고 있었다. 석파천은 얼굴 모습이 추악하지는 않았으나 그렇게 준수한 편이라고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훤칠한 것과는 영 동떨어진 풍채를 지니고 있었다. 정당은 즉시 싱글벙글하며 선실로 들어가 두 개의 잔을 가져다가 먼저 한 잔의 술을 따라 올리고 다시 석파천에게 한 잔을 따른 후에 자기 자신을 위해 또다시 한 잔을 따랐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좋아. 내 녀석이 우리 당하에게 잘 보인 것을 보니 반드시 어떤 내력이 있을 것 같다. 너의 이름이 뭐지? 석파천은 우물쭈물했다. 저는, 저는. 그는 계잡종이라는 한마디가 사람을 욕하는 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낯선 사람에게 말한다는 것은 약간 좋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그 외에 달리 이름이 없지 않은가? 그리하여 그는 우물쭈물하며 그저 저는, 저는 하고 연거푸 말했을 뿐 다음 말을 잇지 못하게 된 것이다. 노인은 그런 그의 행동에 매우 불쾌한 듯 말했다. 내가 감히 이 할아버지에게 이름을 밝히지 못하겠다는 것이냐? 석파천은 가슴을 편 채 말했다. 감히 말씀드리지 못할 것도 없지요. 다만 저의 이름이 듣기에 아름답지 못한 것이 탈이지요. 저는 계잡종이라고 한답니다. 노인은 어리둥절해졌다. 그러다가 그는 갑자기 소리내어 껄껄 웃었다. 그 웃음소리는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어찌나 크게 웃는지 그의 허연 수염이 나부낄 정도였다. 한참 동안 웃다가 그는 겨우 입을 열었다. 좋아. 내 녀석의 이름도 특별히 좋구나. 뭐, 계잡종? 석파천은 그 말에 자기를 부른 줄 알고 대답을 했다. 예, 할아버지, 무슨 분부라도 계신지요?
정당은 방긋방긋 웃고 있었다. 할아버지와 석파천을 번갈아 쳐다보는 정당의 모습은 매우 아름다웠다. 그녀는 석파천이 자연스럽게 노인을 할아버지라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그녀와 남이 아니라는 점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여겼다. 손바닥에 글을 써서는 장락방주라 말하지 말라고 당부한 자기의 말을 들어준 것과 방주의 존귀하신 몸인데도 계잡종이라고 스스로 인정한 것은 바로 자기에 대한 정이 극도로 깊어서 그 자신을 격하시킨 것이라고 생각했다. 한편 노인 역시 속으로 크게 기뻐서 잇따라 부르짖고 있었다. 좋다, 좋아. 그는 자기가 계잡종이라 부르자마자 석파천이 즉시 대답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뻣뻣하게 나오지 않고 매우 순종하고는 공손한 태도를 보이자 퍽이나 커다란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고 의기양양해진 것이었다. 노인은 천천히 입을 열고 물었다. 당아, 할아버지의 이름은 너의 정랑에게 이야기했겠지? 정당은 고개를 흔들었다. 그녀는 매우 겸연쩍게 말했다. 아직 말하지 않았어요. 노인은 안색을 굳혔다. 너는 도대체 그를 좋아하느냐? 아니면 좋은 척하는 것이냐? 어째서 자기의 신분 내력을 그에게 설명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입을 열었다. 그 아까운 여아홍을 갖다 먹이고 내가 목숨처럼 아끼는 현빙벽화주를 그것도 몇 날 밤을 두고 이 녀석의 아가리 안으로 쳐넣었지 않느냐? 말을 하면 할수록 화가 난다는 듯 그 어조는 높아져갔고 준엄해졌으며 매서워졌다. 현빙벽화주라는 말을 더욱 한자 한자 또렷하게 발음하는 것이었으며 두 눈에서는 흉악한 광채가 빛났다. 석파천은 옆에서 그 모양을 보자 두려움을 느끼고 자기도 모르게 몸을 부르르 떨었다. 정당은 몸을 옆으로 기울이며 기어서 할아버지 품속으로 뛰어들더니 빌었다. 할아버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군요. 이 당아를 용서해 주세요. 노인은 냉소했다. 용서하라고? 그렇게 수월한 일이 어디 있느냐? 현빙벽화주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너는 몰라서 함부로 없애고도 아깝다고 생각되지 않는단 말이냐? 정당은 애처로운 눈빛으로 말했다. 이 당아가 할아버지를 대신해서 다시 만들겠어요. 노인은 냉랭히 말했다. 말은 수월히 할 수 있다만 정말 만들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이라면 이 할아버지가 화를 내지도 않았을 것이다.
정당은 변명을 늘어놓았다. 저는 그가 갑자기 온몸에서 불타는 듯한 뜨거운 열기를 내뿜는가 하면 곧 얼음과 같이 차갑게 변해서 온몸을 떨고 있는 것을 보고 할아버지의 그 현빙벽화주가 음양을 조절하고 융합시키는 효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훔쳐서 그에게 먹인 것이어요. 그녀는 할아버지의 눈치를 살피더니 다시 말했다. 그 술은 효력이 정말 좋더군요. 한번 먹이자 금방 효력이 나타났어요. 그녀는 슬쩍 다시 노인을 올려다보며 말을 이었다. 그리하여 한 번 두 번 주다 보니 그만 바닥이 드러나고 말았어요. 그러니 할아버지께서 약주 만드는 방법만 일러주시면 제가 훔치거나 빼앗거나 어떻게 해서든지 몇 병 더 마련해 놓겠어요. 노인은 어이가 없는지 실소를 터뜨렸다. 몇 병이라고? 하타. 몇 병? 내 머리카락이 모두 허옇게 셀 때까지 찾아도 그 많은 진귀한 약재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나마 반병이라도 만들 수 있다면 천만다행이다. 석파천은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그제서야 확연히 깨달았다. 원래 자기의 체내에 한기와 열기가 교차하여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되었을 때 정당이 매일 밤 그녀 할아버지가 가장 진귀하게 여기는 현빙벽화주라는 것을 자기에게 복용시켜 자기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그렇다면 정당은 바로 자기에게 목숨을 구해준 큰 은혜를 베푼 것이 아닌가. 석파천은 노인이 정당을 그와 같이 심하게 다그치는 것을 보고 미안한 생각이 들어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그 술은 제가 마신 것입니다. 그러니 책임은 제게 있습니다. 제가 반드시 방법을 강구해서 만들어드리든지 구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다시 말했다. 만약에 손에 넣을 수가 없다면 저를 마음대로 처리하시되 당 누님을 괴롭히지 마세요. 노인은 해벌쭉 웃었다. 좋아, 좋아. 매우 뼈대가 있군. 그렇다면 그런대로 보람이 있다고 할 수 있는 일이 되겠군. 당아, 너는 어째서 자기의 신분을 그에게 이야기해주지 않았느냐? 정당은 얼굴에 겸연쩍은 표정을 띄우며 말했다. 그는 나에게 한 번도 묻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기엔 다른 뜻이 없으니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노인은 냉소를 날렸다. 흥, 다른 뜻이 없다고? 내가 보기엔 그렇지 않은걸. 내가 보기에 아무래도 대단한 다른 뜻이 있을 것 같다. 내 녀석의 심사를 이 할아버지가 모를 줄 알고. 그는 연신 코방귀를 날리며 퉁명스럽게 말을 이었다. 내가 정말 그를 좋아하고 저 녀석이 너를 아내로 맞아들일 것을 원했다면 너의 이름을 밝혀야 했다.
흥, 흥. 사실 이 할아버지의 성명을 밝혔다면 저 녀석은 깜짝 놀라 똥줄이 빠져라 도망쳤겠지. 그래서 여태껏 속이고 있었던 것이 아니냐? 노인의 이와 같은 말은 바로 정당의 심사를 정확하게 간파한 것이라 할 수 있었다. 그는 무공이 고강하고 사람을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죽이는 사람이었다. 강호에서는 그의 이름만 듣고도 모두 다 간담이 서늘해져서 그를 멀리하고 그와 교분을 가지지 않으려고 했다. 그는 다른 사람에게 다정하게 굴거나 상대방을 가까이 하려는 의도를 보이곤 하는데 그때 만약 상대방이 두려움이나 혐오감을 보인다면 가차없이 살수를 펼치곤 했다. 정당은 매우 난처했다. 자기의 마음을 할아버지가 꿰뚫어보고 있으니 거짓말을 했다가는 더욱더 화를 사게 될 것이고 수습할 수 없는 사태를 빚게 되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정말 할아버지 말대로 이름을 밝히게 된다면 십중팔구 석파천이 놀라서 도망을 치거나 자기와 만나려고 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녀는 망설이지 않을 수 없었다. 삽시간에 근심과 공포에 사로잡히고 말았다. 할아버지가 노해서 석파천을 죽일까봐 두려웠지만 석파천이 자기의 내력을 알면 여지껏 보여주던 아기자기한 애정이 물거품으로 화하게 될까봐 두려웠다. 석파천이 죽든 떠나든 그녀에게는 커다란 타격이 아닐 수 없었다. 그녀는 떨리는 음성으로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저는 저는. 노인은 소리내어 껄껄 웃었다. 화타. 너는 그가 우리를 업신여길까봐 두려운 것이지? 화타하하. 이 정가 늙은이는 강호에서 위세를 떨쳐왔는데 내 손녀딸이 감히 할아버지의 이름을 들먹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할아버지를 영광스럽게 생각하기는커녕 수치스럽게 생각하다니, 하하. 이건 정말 너무나 우습구나. 그는 배꼽을 잡고 웃고 있었다. 정당은 위기가 코앞에 닥쳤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할아버지가 평소 그토록 중히 여기는 그 현빙벽화주를 훔쳐서 석파천의 목숨을 구하느라 현빙벽화주를 다 소비했는데도 할아버지의 이름을 들먹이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 할아버지가 크게 노하고 있고 또 그와 같이 웃는 것을 보아 분노가 극에 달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석파천에게 말했다. 천오라버니, 우리 할아버지의 성은 정씨예요. 석파천은 말했다.
음, 당신의 성이 정씨이니 할아버지의 성도 정씨이겠지. 모두 정씨가 되어 띵땅띵땅하니 퍽 듣기 좋구려. 정당은 쭈뼛거리며 말했다. 할아버지의 함자는 불삼이라 하며 아호는 일일 불과삼이라고 해요. 그와 같이 말하는 그녀는 석파천이 깜짝 놀라리라 생각하고 가슴을 두근거리며 눈 한번 깜짝하지 않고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석파천은 태연자약하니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할아버지의 아호가 매우 듣기 좋구려. 정당은 속으로 흠칫했으나 곧 크게 기뻐했다. 혹시나 비웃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 물었다. 어째서 듣기 좋다는 거죠? 석파천은 생각도 해보지 않고 대답했다. 뭐라고 꼭 꼬집어서 말할 수는 없으나 꽤 듣기가 좋은데요. 하루에 셋을 넘겨서는 안 된다. 재미있지 않소? 정당은 곁눈질로 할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이때 정불삼은 수염을 쓰다듬으며 크게 흐뭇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는 석파천의 어깨죽지를 다시 한번 툭 쳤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도 기운을 쓰지 않은 일장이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자네야말로 내가 평생 바라던 직위일세. 좋아, 좋아. 내 아호인 일일 불과삼을 듣게 된 사람들 가운데 비열한 자들은 칭송을 늘어놓고 간이 작은 자들은 전전긍긍하는가 하면 몇몇 건방진 녀석들은 나를 손가락질하며 크게 욕을 하기도 했었지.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그런데 유독 자네만은 아무런 내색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나의 아호가 듣기 좋다고 하니 좋아, 좋아. 이 할아버지가 자네에게 선물을 하나 주어야겠는데 무엇이 가장 좋을까 생각해 보아야겠군. 그는 턱을 고인 채 곰곰이 생각에 잠겼다. 원래 이노인 정불삼은 옛날 강호에서 사람을 너무 많이 죽인 관계로 나이가 들어선 개과천선한다는 뜻에서 사람을 하루에 세 사람 이상은 죽이지 않기로 작정을 했다. 물론 그의 생각이지만 이렇게 되자 절제가 되었고 하루에 매일같이 세 사람을 죽인다 하더라도 일 년에 겨우 천 명에 불과하였던 것이다. 더군다나 며칠간 사람을 죽이지 않을 때가 있고 또 죽인다 하더라도 지난번처럼 설산파의 제자인 손만년과 저만춘을 죽이듯 사람 수를 채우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일일 불과 삼이라는 아호를 지은 것은 효과가 있었다고 할 수 있었다. 정불삼은 자기의 아호와 결심에 대해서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강호에서 떠돌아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아호에 얽힌 그와 같은 오묘한 이치를 모르고 자기를 나쁘게만 평하고 있다고 괘씸하게 여기고 있던 터였다.
이날 석파천이 자기에게 거드름을 피우지 않고 아첨도 하지 않는 태도에 그는 매우 훌륭한 생각이 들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아호를 듣고 매우 좋아하지 않는가. 내 나이 육십이 넘은 만큼 별별 사람을 다 겪어보았기에 진실과 허위는 한눈에 분간할 수 있다. 저 녀석이 노부의 아호가 듣기 좋다고 한 말은 거짓이 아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어떻게 할까 하고 생각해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 할아버지에게 세 가지의 보물이 있다. 하나는 현빙벽 화주인데 이미 내가 마셔버렸다. 하지만 그것은 내가 갚아야 할 것이니 너에게 준 것이라고 할 수 없지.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두 번째는 이 할아버지의 일신에 지니고 있는 무공이다. 내가 배우게 된다면 큰 이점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나의 손녀딸 당아이다. 이 두 가지의 보물 중에 한 가지만 너에게 줄 수 있다. 너는 나의 무공을 배우겠느냐? 아니면 당아를 차지하겠느냐? 이와 같은 질문에 정당과 석파천은 그만 멍청해지고 말았다.